사람이 죽으면 이름을 남깁니다. 호랑이가 죽으면 가죽을 남기죠. 치킨이 죽으면 무엇을 남기겠습니까? 네, 치킨이 죽으면 쿠폰을 남깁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서 무엇을 남기셨죠? 영원한 생명을 <clears throat> 남기셨습니다. 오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 시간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우리들에게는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21여전도회부터 30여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려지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이 여전도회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는, 은혜를 베푸는 귀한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보에 보니까 여전도회 편성표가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더라고요. 가만히 이렇게 보는데 저는 어느 여전도회 정도에 속하나 보니까 28 여전도회가 나이대가 그렇게 되겠더라고요. 네, 확실히 오늘 21 여전도회부터 30 여전도회, 네, 확실히 3, 4, 50대라 젊으시고 또 패기도 있으시고 열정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사자성어 중에 동병상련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뜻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의 마음과 심정과 그리고 감정을 잘 이해하며 도울 수 있다는 뜻이죠. 아파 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잘 압니다. 시련을 겪어본 사람이 그 시련을 당하고 있는 사람의 마음을 잘 안다는 것이죠. 제가 신학교를 아세아 연합신학대학교라는 대학을 나왔는데 위치는 양평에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제 양평을 이제 통학을 하는 가운데 이제 학교 하루는 이제 학교 밥을 먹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군대에서 나오는 식사나 학교에서 나오는 식사는 항상 뭔가가 부족해요. 네, 그래서 이제 몇 번을 이제 그 근처에, 양평 근처에 이제 맛집으로 소문난 식당을 이제 몇 번 가게 되었는데, 신학생이다 보니까 그 식당 사장님이 항상 식사를 푸짐하고 넉넉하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밥값도 받지 않으시고 자율적으로 있는 만큼만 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 식당에서 자주 들으면서 죄송한 이야기지만 돈은 조금 내고 풍성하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왜 사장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제가 한번 여쭤봤습니다. 이제 졸업이 가까워지자 한번 찾아가서 선물을 드릴 겸 감사하다는 마음을 표현할 겸 여쭤보았는데, 본인이 어릴 적에 그렇게 가난하고 배고픔을 경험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과 심정을 잘 알고 교회 권사님이셨는데 신학생들에게도 또한 이제 통학을 서울에서부터 하다 보니까 그 마음과 심정을 알고 신학생들, 돈도 없는 신학생들에게 식사라도 좀 맛있게 풍성하게 먹이기 위해서 그렇게 자율적으로 식사값을 내고 음식도 넉넉하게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동병상련의 같은 마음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그 은혜를 삶 속에서 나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말씀은 다윗이 매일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면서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베풀며 나누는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21 여전도회부터 30 여전도회 모든 회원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시고 또한 그 은혜를 삶 가운데 나누시는 명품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광야라는 곳에 굴에 숨어 있을 때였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던 중에 마침내 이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숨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은 최정예 3,000명의 부대를, 사람들을 이끌고 다윗이 있는 엔게디 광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 엔게디 광야에 도착한 사울은 이제 그곳에서 굴을 발견하게 되었고, 잠시 다윗을 잡으러 가는 추격을 멈추고 이 굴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추격을 하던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하던 그 상황 속에서 왜 갑자기 이 굴에 들어가게 되었을까? 3절 말씀에 보면 함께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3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clears throat> 다윗과 그 사람들이 곳에 있더니. 지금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가다가 무엇 때문에 이 굴에 들어갔냐면 오늘 3절 말씀을 보니까 뒤를 보러. 네, 이렇게 뒤를 보러 이렇게 간 것이 아니라 여기서 뒤를 보다라는 것은 용변을 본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사울은 다윗을 잡으려고 추격을 하다가 갑작스러운 생리적인 현상 때문에 용변이 너무 급해서 마침 그곳에 굴이 있었고 그 굴에 용변을 지금 보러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호위병 없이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혼자서 이 굴 안에 용변을 보러 들어갔다는 사실이죠. 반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함께한 사람들은 이 굴 깊은 곳에 숨어 있으면서 사울이 혼자 들어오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다윗과 그 사람들은 속으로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잡으려고 쫓아오는 이 사울이 혼자 지금 굴에 들어와서 용변을 보려고 하니 마침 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그들은 속으로 매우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하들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입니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여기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이라는 이 표현은, 이르시다, 이르다라는 이 표현은 동사 이 본문에서는 완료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지금 원수 사울을 다윗의 손에 붙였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하들 입장에서는 사울이 자신들이 숨어있는 이 굴 속에 들어온 것은 하나님이 주신 절호의 기회이자 동시에 하나님께서 원수를 내 손에 넘기겠다는 이 말씀이 성취되는 그날이 바로 지금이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 절대로 사울을 지금 그냥 돌려보내면 안 된다는 강한 확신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사울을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라는 이 부하들이 다윗에게 간곡하게 간청을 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다윗은 부하들의 말처럼 지금의 이 상황과 이 순간이 하나님이 주신 절호의 기회일까? 아니면 이 상황을 자신들에게 합리화하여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닐까? 이 짧은 순간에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짧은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다윗은 이러한 선택을 합니다. 6절 말씀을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그 짧은 순간에 부하들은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이 주신 절호의 기회입니다 라고 간곡하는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는 대신에 사울의 겉옷자락만을 베는 선택을 합니다. 그 이유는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기 때문이죠. 바로 이 다윗의 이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본받아야 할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에게는 수많은 기회와 선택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 순간, 그 기회, 그 상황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우리의 상황에 맞춰서 합리화하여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날마다 기회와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간구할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경제적인 시련과 질병의 고통들, 그리고 환경적인 고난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지만 어려움 속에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간에 그 상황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지혜로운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 등장을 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어야 하느냐, 먹지 말아야 하느냐, 이 선택의 순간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했는데 그렇지 못함으로 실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선택의 순간에서 갈라디아서 1장 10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을 기쁘게 하랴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라는 이 선택의 기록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마다 눈앞에 보이는 즉석에서 눈앞에 보이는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선택, 그러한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삶 가운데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을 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항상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리고 행복할 때나 위기의 때나 항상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지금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울을 죽이지 않고 겉옷자락만 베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다윗은 그 겉옷자락만을 벤 것조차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의 심판을, 사울의 모든 부분들을, 모든 감정, 이러한 모든 심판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마음에 찔려. 이 마음에 찔려서 굉장히 양심의 가책을 느끼죠. 그리고 15절 말씀 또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그 양심의, 그 옷자락 벤 것조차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그 모든 것들을 이제는 사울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다윗을 괴롭히고 죽이려는 이 사울, 인간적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기로 하는 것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고 또한 사람 때문에 시험을 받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고 또는 좌절하기도 하고 낭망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스스로 재판장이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결코 재판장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15절 표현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라고 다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재판장이 되려고 하니까 조금만 힘든 순간에도, 조금만의 어려움에도 상처받고 힘들고 시험에 들고 그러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경주자입니다. 경주자는 경기를 하는 사람이죠. 저희는 믿음의 경기를 하는 경주자입니다. 동시에 경주자가 심판까지 맡을 수는 없습니다. 잘 아시는 토트넘에서 뛰는 손흥민 선수, 아주 최고의 선수이죠. 최고의 선수이지만 동시에 심판은 맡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 경기자이면서 동시에 심판까지 맡는다면 심판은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힘이 센 사람이 이기고 말빨이 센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그러면 경기는 진흙탕 싸움으로 끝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반드시 날마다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재판장이 아니라 경주자, 믿음의 경주자라는 사실을 늘 인식하면서 하루하루를 사시면 시험 들 일도 없고 우리가 후회할 일도 없고 우리가 상처받을 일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이 땅에 경주자로, 믿음의 경주자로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이 땅에서 많은 손해를 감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억울한 일 당할 때도 있습니다. 눈물 날 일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주자라는 것을 늘 인식하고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지 못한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을 죽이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쉽지 않은 결정이죠. 지금 다윗은 도망자 신세입니다. 여러 지역을 도망다니며 도망다니며 숨 졸이며 늘 상대방을, 늘 사울을 이렇게 곁눈질하며 항상 초조하며 그러한 마음 가운데 늘 도망다니는 이 상황 속에서 지금 절호의 기회이지만 사울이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죽이지 않을 수 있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는 바로 이 다윗이 매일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지리적으로 이스라엘 땅을 살펴보자면 이스라엘 땅은 비가 오지 않는 그러한, 비가 잘 오지 않아서 곳곳이 광야입니다. 이 광야에서는 물이 곧 생명이죠. 물은 생명이기 때문에 이 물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밖에 비가 오면 비를 말할 때 이슬비가 온다, 가랑비가 온다, 소낙비가 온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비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성경의 곳곳에 보면 하늘에 이슬 같은 복이 내린다, 은혜의 단비가 내리고 있다, 또 강을 말할 때에도 주의 은혜의 강이 흘러넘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이 물은 하나님의 은혜, 생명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비, 샘, 호수, 강 등은 이 물에 관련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지금 다윗은 숨어 있는 곳이 어디냐면 엔게디 광야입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엔게디 광야에 있더라. 이 엔게디 광야라는 뜻은 염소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샘. 그러니까 이 엔게디 광야는 염소의 샘이라는 뜻으로서 사해의 서부 중앙에 위치해 있고 큰 바위들이 있는 산악지대입니다. 또 깊은 협곡으로 이루어져 있고 동굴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는 온천수가 있는 오아시스와 같은 지역이 이 다윗이 숨은 이 엔게디 광야 굴 곁으로 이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추격할 때 추격을 피해 도망자 신세로 이것저것 광야를 돌아다녔습니다. 혼자만 도망다니는 것이 아니라 함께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죽을 고생을 하면서 여기저기 도망을 다녔습니다. 먹을 것과 물이 없어서 죽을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지금 현재까지 다윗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 인간적으로 다윗은 현실적으로 보자면 도망자의 신세이지만 그 도망하는 가운데 그 삶 속에서 매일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지금 숨은 이 굴은 엔게디 광야라는 굴입니다. 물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광야의 이 굴 곁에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물을 맛보면서 더욱더 깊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지금 맛보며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에 흠뻑 다윗은 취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흠뻑 취했던 이 다윗이 어떻게 사울을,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이 사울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보여주는 은혜를 나누는 삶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지금의 상황이 인간적으로 보자면 다윗의 현재의 상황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울을 피해 이곳저곳 도망다니며 엔게디라는 광야까지 왔는데 마침 이곳에 넉넉한 물이 흐르고 있고 또한 인간적으로 잘 도망다녀서 사울에게 잡히지 않았다라고 다윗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하지만 다윗은 매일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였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다윗이 경험하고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다윗은 엔게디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상황 속에서 부하들이 다시 오지 않을 이 절호의 기회에 사울을 죽이자고 간청을 했지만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경험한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사울을 죽이지 않고 이 사울을 하나님 손에 맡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은혜를 받으면 죽여야 할 원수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깁니다.
긍휼의 마음이 생깁니다. 은혜를 받으면 베풀 수밖에 없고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의 시각이 변화가 됩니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의 행동이 변화됩니다. 은혜 받으면 우리의 언어가 변화가 됩니다. 은혜를 받으면 지금 현재의 시간이 고통의 시간이고 고난의 시간일지라도 그 상황은 개인적으로 행복한 시간으로 변화가 됩니다. 고통의 시간이 은혜를 받으면 감사의 시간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받으면, 은혜를 경험하면 모든 것이 다 감사할 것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 나와서 집중해야 할 가장 1순위는 봉사도 아니고 은혜 받는 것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으면 봉사도 기쁨으로 합니다. 은혜 받지 않고 봉사하면 힘들고 짜증나고 불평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은혜 받으면 감사가 넘치는 것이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도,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리는 것도, 교회에서 섬김에 봉사하는 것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나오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교회에 나와서 은혜 받는 것에 집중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21 여전도회부터 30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전도회 모든 분들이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앞으로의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폭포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면서 그 은혜를 받고 경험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에 있는 모든 영역 속에서 그 은혜를 흘려보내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삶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살아있는 동안에 수많은 선택과 기회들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 선택과 기회의 상황 속에서 먼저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원수를 보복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라도 그 기회를 원수를 갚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원수를 갚는 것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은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풍성한 은혜를 받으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셔서 그 은혜를 또한 삶 가운데 나누며 베풀 수 있는 우리 귀한 모든 분들, 특별히 21여전도회부터 30여전도회 우리 회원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상 속에서 당연하다고 생각한 것들, 또한 일어나고 잠자는 것, 걷고 움직일 수 있는 것, 먹을 것이 있는 것, 가족이 있는 것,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숨을 쉬는 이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되어지지만 당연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상 속에서 말씀을 통하여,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교우들의 관계를 통하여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은혜를 경험한 우리 모두가, 특별히 21여전도부터 30여전도의 회원들이 이 은혜를 나누는 삶, 베푸는 삶이 되셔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명품 믿음의 인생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당연하다고 생각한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끊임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공급해 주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며 누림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서 흘려보내며 나누며 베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21여전도부터 30여전도의 모든 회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